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와이프랑 낮바리를 갈 겁니다. 근데 하이퍼모타드는 tandem하고 타고 다니기 힘들어서 이건 오늘 못하겠네. 이 바이크는 2011년식 PCX 1인 신조. 제가 신차 박스 까서 아직까지 타고 있는 스쿠터예요. 2011년식인데 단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습니다. 진짜 대단한 오토바이예요. 많이 낡았지만 상태는 아주 좋아요. 특히 1인 신조임을 강조. 가자. 춥다. 부인, 여길 어떻게 걸어가?
아, 걸으면 금방이야.
말도 안 돼. 3보 이상 바이크 몰라? 국전. 응? 나도 사랑해.
아,
한누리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중고도 있나요? 아, 새거도 없어요? 세키로. 아, 이것도 사야 되는구나. 이거. 아, 이게 2죠, 이게.
네, 그게 2고 1편은 지금 새거 있는데 새거 지금 할인해서 들어가서 새거 14,000원 뿐이 안 해요.
예? 14,000원 밖에 안 한다고요?
예, 이게 네.
진짜요?
아니면 중고도 있어요. 중고는 8,000원.
예? 아, 진짜요? 그러면 전 당연히 중고.
네, 중고로.
예. 8,000원이면 안 사면 아, 예. 아, 이것도 있네? 이거는 얼마예요?
얘가 지금 아마 35,000원인가요?
엘든링? 아, 이건 중고도 그렇게.
근데 걔는 인기가 많아서 5도 있어요.
아, 네. 아, 저는 플스5가 없어요, 아직.
아, 네네.
그 와이프가 안 사줘가지고. 아, 저기 사장님, 그 밀리터리 게임인데 그 제일 유명한 게 그 뭐였더라?
그 콜 오브 듀티 시리즈 찾으시는 근데 콜옵 시리즈가 구하기 어려워요.
아, 예, 그거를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네, 플스4거는 더더욱.
아, 아, 그렇구나.
네, 저희도 지금 새거 중고 그 시리즈가 아예 다 품절이어서.
아, 아예 다요?
예.
어, 그걸 사고 싶었는데.
그런 FPS 게임 찾으시면은 뭐 고스트 리콘 시리즈나 이런 게 있는데 얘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게임이어서. 예.
아, 네, 제가 오프라인만. 아, 이것도 재밌다고 하는 것 같은데?
스파이더맨도 안 해보셨으면 한번 해보세요. 요게 1편이에요.
29,000원, 현금 주시면 28,000원.
요것도 중고 지금 14,000원 뿐이 안 하거든요.
예? 당장. 당장. 일단 요렇게만 세 개만 하겠습니다.
요렇게만 연결해드릴까요? 예.
네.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려요?
결제는 뭐해? 돈 안 내고. 스파이더맨, 엘든링, 이게 호포웨가 아니구나. 그냥, 아, 제로던 원.
앞에 성함 한번
이렇게 세 개 샀습니다. 그래.
따로 챙겨드릴 건 없고 요 길티기어 특전인데 요거라도 같이 하나씩 챙겨드릴게요.
와, 진짜요? 오, 와. 감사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저 스위치. 아까 이거 내가 유튜버라서 준 건가? 아무나 다 주는 건가?
만화책이야?
근데 이게 엄청 유명한 게임이긴 해. 길티기어 이거 나온 지 몇십 년 됐을걸, 이거?
야해.
어디 가야 해?
왜 이런 옷을 입어야 되는데?
그런 옷을 입어야 방어력이 세지지.
방어력이 약해진 것 같은데?
방어력이 원래 더 세지는 세계관이야, 이런 것들이 다.
옷을 벗었는데 어떡해.
원래 그래, 이쪽은.
갑옷을 입어야 전투력이 상승하는 거지.
저게 부위는 작아도 다 티타늄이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디 갔어?
진짜라니까.
여기 이렇게 칼 맞으면 어떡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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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이제 아니지. 이런 데만 골라서 맞는 거지, 이렇게.
근데 공주 왜 저렇게 생겨?
어? 피치 이거 좀 짭인데?
나는 얘 아니면은 얘.
회색이랑 민트색.
하늘색이야.
아, 하늘색?
아, 빨리 빨리 돈 내.
그러면 저 두 개는 절대 안 나오겠네.
빨리 돈 내.
뭐야, 이거 시간 제한이 왜 있지?
한다, 한다, 한다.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아, 내가 그래.
아, 그래. 뭔 색이야, 뭔 색이야, 뭔 색이야.
짠.
딱 봐도 벌써 노리끼리 한데? 짠! 노란색. 이 새끼인데? 그 얘도 귀여운데?
되게 귀여워.
이게 2,000원이라고? 이거 이웃시장 가면 20원 아니야?
귀여워.
긍정 마인드. 오히려 좋다.
귀여워.
얘네들은 때를 잘 탈 것 같아. 얘는 이미 때가 타 있어.
귀여워.
얘는 3,000원인데? 3,000원 안 돼. 무조건 2,000원만.
다르게 생겼잖아.
뭐 똑같이 생겼구만.
단다단 오빠가 버는 거 아니야?
단다단 개재밌지. 뭐뭐 이쁘지, 뭐뭐. 얼마야? 5,000원? 5,000원 냈는데 터보 할멈이 나온다? 와, 절대 안 하죠. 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소세지 장난감이야? 얼마야? 4.9원?
키티.
키티? 아니 이거 말포이.
닥쳐 말포.
헤르미온느 아닌 거 알지? 헐마이오니.
헐마이오니? 키티 마이멜로디.
너 이거 이름을 다 알아?
응.
부인 몇 살?
38살.
좆됐다. 내 거 있다, 내 거. 한마드릴? 한마드릴이 왜 있어 이게? 대박. 한마드릴이네 진짜. 손잡이까지 있네.
토피코?
토키코? 토키코는 브레이크야. 얘는 토피코네, 다행히. 시나모롤?
이게 손맛이 있다고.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신용카드 띡 대고 하는 건 좀 그게 없어.
손맛.
그치?
그러니까 500원짜리 4개 좀 넣어봐.
어, 없어. 이게 뭐야? 릴이네, 릴. 이렇게 기름쟁이들도 혹할 만한 게 국전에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거지? 여기 온 사람들 뭐라도 하나 사게 하려고. 네, 여러분, 국전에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이 옛날 국전이 아니에요. 기계가 대체 몇 대야? 와, 이건 대체 뭐야? 이걸 사는 사람이 있어? 네, 자, 골라봐. 플레이어야, banker야?
풀풀 뱅뱅풀.
아, 잠깐, 이거 못 참겠는데? 근데 문제는 뭐가 나와야 이득인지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야.
뭐가 나오는 줄 알아? 공구 이런 거.
공구? 그건 나는 이득인데? 여기 이제 도박쟁이들 돈까지 뽑아보려고 참을 수 없다. 일단 한번 해봐야겠어. 뭐야, 뭐야?
상품이 나왔습니다.
야, 씨, 지금 이게 딱 봐도 개 망했는데?
파워퍼프걸이다.
파워퍼프가 뭔데? 차라리 공구로 주지.
지금 장난해? 이거 이우시장 가면 여기에 2,900원을 태운 거야? 이게 뭐지?
귀여워.
고맙다. 고마워. 아주 좋다. 부인 가져.
고마워.
2,900원만 줘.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어? 이 오토바이가 뭔지 알아?
스즈키.
스즈키.
근데 되게 비싸다. 15만 5천 원이네.
그러네. 이 카타나라고 진짜 왜 인기가 있는지 잘 메칸도. 메칸도 알아?
메칸더브이?
메칸더 노래가 기억이 나. 메칸더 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이야. 부인 이거 하나만 사주면 안 돼? 아니 저 망사 이건 약간 이게 무슨 조합이지? 동탄 이게 엄청 재밌대. 뭐라고 있는 거지? 하여튼 33이야. 근데 나는 플스5가 없어. 난 못해.
시끄러워, 빨리 와.
부인 스위치 2래. 64만 8천원. 64만 8천원 있어?
48,000원.
그럼 60만원만 더 있으면 되네?
오빠가 보태서 사.
아니 난 게임기 절대 내 돈으로 안 사.
<laughs> 못하겠네.
난 무조건 여자가 사준 것만 해. 아 기분 째진다. 부인 분위기 죽이는 카페 있는데 갈래?
아,
부인 진짜 기가 막힌 카페가 있어. 여자애들이 좋아해. 이 국전 근처에 있는 아주 끝내주는 카페로 왔습니다. 내가 여자 마음을 좀 잘 알지? 와, 기가 막혀버린다. 기가 막혀버려. 이게 다 뭐야?
30주년. 오빠, 나 이거 사고 싶어. 38만 원밖에 안 한대.
어디 어디? 싸네? 내년에 사줄게.
여기 우리가 11년 됐는데 외국의 유튜버들이 와가지고 찍어가지고 난 몰랐는데 어제 스페인 사람이 와서
아, 스페인 사람이요? 여기 너무 재밌게 잘 해놓으셔가지고. 야, 이게
오빠 좋아하는 거네, 이거.
그치. 하나 올릴 때마다 내가 다 맞춰볼게. 시작. 모르겠고. 이거는 슈퍼 로봇 대전. 이것도 슈퍼 로봇 대전. 이거 파이어 엠블렘. 그리고 이거, 아, 이거, 근데 아는 게임이긴 한데. 아, 예, 맞습니다. 이게 바닐라 라떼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여신전생? 이거 모르겠네. 와, 나 모르는 게 있다.
뭐야. 겜돌이 아니네.
이것도 몰라. 이거는 파이널 파이트 2.
겜돌이 아니네요, 아저씨.
오호, 겜돌이 맞아요. 사무라이 쇼다운. 이거 성검전설 3. 로맨싱 사가 3. PSP 게임도 많이 있고. 야, 이게 게임보이 어드밴스인가? 이게 진짜 그거다. 패미컴 중간에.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아는 게 없네.
MZ니까. 와, 진짜 아는 게 없다. 이거는 한 실버타운에 계시는 형님들은 이 게임을 알 거야 아마. 세가 새턴, 내가 이건 내가 새턴 살려고 옛날에 신문 배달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 줄 알아? 모르겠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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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엄청난다. 엄청나. 동킹콩 64. 나도 동킹콩 샀습니다. 아까 영상은 안 찍었지만 동킹콩 리턴즈 하나 샀어요. 스위치용으로. 당연히 마누라 돈으로. 용과 같이 좀 꺼내봐.
아, 이거.
용과 같이. 용과 같이가 뭐다?
돈, 여자, 폭력?
그렇지. 바로 장지혁 그 자체. 돈, 여자, 폭력. 남자의 길 넣어주세요. 그 세 개면 됐지 뭐. 피규어도 너무 예쁜 게 많네요. 사장님이 여기가 이 진열장 안이 좋은 게 많대요. 사쿠라 대전. 부인 사쿠라 대전 알아?
몰라.
이게 모르는 게 정상인이야. 아는 사람이 이상한 거야. 알면 알수록 이상한 거야. 와, 이거 봐. 파이널 판타지 3.
피구왕 통키다, 피구왕 통키.
피구왕 통키.
통키는 알아.
근데 원래 이게 통키가 아니라 기억이 안 나네.
거기 있네. 다찌 탕평.
탕평.
탕펑?
창평타오? 아, 와, 드래곤 퀘스트 2. 야, 네오지오 팩 사고 싶다. 이게 뭐야? 미쳤어. 용호의 권. 와, 그 킹 오퍼. 이게 네오지오야, 네오지오. 이게 오락실에 있는 그거를 이제 가정용으로 그대로. 근데 아니야, 뭔가 이상해. 찐 네오지오가 아닌데 이거는. 이게 뒤지는 거야. 이게 슈퍼 패미콤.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이거를, 이 조이스틱을 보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그냥 그 옛날에는, 지금 보면 좀 촌스럽지만 그냥 옛날에는 이 컨트롤러 디자인만 봐도 막 가슴이 설레었었어. 이 부인 왜 이렇게 잘해? 어? 너 겜순이었어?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오, 뭐야, 뭐야, 뭐야. 부인, 이게 뭔 줄 알아?
나 뭔지 몰라.
너 16비트 알아? 16비트? 메가드라이브일걸 이게 아마? 귀싸대기 세대 때리기 할래? 그거에 마이. 나는 히가시조? 이거 김갑환. 와, 이 아저씨 기억난다. 나는 이제 나랑 제일 닮은 테리 보가드. 왜 웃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파악 좀 하고. 진짜 매너 진짜 없다. 어? 잠깐, 진짜로 하기야? 막 누르지 마. 막 누르지 말라고. 기다려봐봐. 와, 잠깐만.
아, 내가 이겼다!
타임. 자, 연습 게임 끝. 그럼 앤디 보가드. 앤디 보가드랑 테리 보가드랑 형제야. 어? 잠깐만. 아, 막 누르지 마.
아니, 모르는 거 아니야.
그 대전 게임은 막 누르는 거 아니야. 심리전이란 게 있는데. 거의, 오, 그렇지. 와. 아, 그거 막 누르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 진짜 나도 막 누른다, 그러면. <laughs> 이거.
박빙이다, 박빙.
박빙이라뇨. 진짜 창피하게. 닌텐도 64도 내가 신문 배달해서 샀어.
안 사고 신문 배달 안 하면 되죠.
그건 안 돼.
갖고 싶은 건 쟁취해야만 해. 이 닌텐도가 진짜 대단한 회사야, 진짜. 남들 다 CD로 바꿀 때 끝까지 팩을 고집하더니 결국 스위치로 초대박이 났잖아. 3D. 이게 3D야, 가라마. 너 3D 알아? 시간의 오카리나 기가 막히는 게임이야. 어? 이게 왜 한글이 3D? 뒤지지? 스위치로 하던 젤다 있잖아. 그랑 정말 너무너무 큰 차이가 있지. 그래도 이게 있었기 때문에 걔까지 발전한 거지. 어? 뭐야? 어? 비켜 이 새끼야. 이 새끼 돌멩이로 찍어버려야 돼. 어디 갔어? 야야, 비켜. 비켜. 비키라고. 와, 근데 눈 썩는다. 와, 이건 다 뭐지? 이게 뭔지 알아? 드림캐스트야. 플스에 밀려서 새턴이 망하고, 근데 드림캐스트로 세가가 망했어. 회사가 그냥.
아, 그때 오빠가 이 세계 만화 보면서 말해준.
그 이세계 삼촌에 나오는 그게. 아, 이거 그냥 콜렉션이다, 콜렉션.
그냥 다 들어있는 거?
그런가 봐. 나도 이게 뭔지는 몰라. 패밀리 비닐에 쌓인 거 보소, 이거. 와. 아, 이게 진짜 궁금하네. 만지지 마세요. 주의, 주의.
이주의.
얼마나 만졌으면. 부인이 카페 진짜 죽인다, 그지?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곳이지?
취향 저격이다.
그지? 취향 저격당했지? 이러니까 뻑이 가지. 부인 오늘 진짜 재밌었지? 오늘 진짜 우리 너무 방탕하게 놀았다.
에.
반성하자.